전주에선 다섯 살짜리 어린아이 바로 고준희 양이 실종돼서 찾는 작업이 대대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아이가 언제 실종이 된 건지 시점을 놓고 새롭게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실종 시점에 따라서 사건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. JTV 오정현 기자입니다.
경찰과 소방당국은 집 주변 저수지에서 수중 카메라로 수색 작업을 이어갔습니다. 고준희 양의 집과 불과 칠백 미터 떨어진 거리에 있는 저수지입니다. 수중 카메라까지 동원해서 바닥까지 샅샅이 수색했지만 준희 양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준희 양 아버지가 딸을 마지막으로 봤다고 진술한 건 지난달 십육 일. 하지만 인근 주민들에 대한 탐문 결과 준희 양의 마지막 행적은 지난 여름 무렵에 그쳐 있습니다.
할머니하고 좀 오래됐어요. 언젠지 기억이 안 날 때, 가물가물할 때. 팔월 달, 구월 달?
네.
꽤 됐어요. 본지는. 그래서 여름쯤 됐으니까.
그 이후로는 보신 적은 없고요.
예, 저 본 적은 없어요.
경찰은 실종 추정일을 기준으로 주변 씨씨티비 영상 오십 일치를 모두 검색했지만 준희 양의 행적을 찾는 데는 실패했습니다. 이 때문에 실제 실종 시점은 아버지의 진술보다 더 앞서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경찰은 강력범죄의 가능성도 열어둔 만큼 고향의 아버지와 새어머니, 새 외할머니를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하는 방안도 검토.